Merry Christmas. <laughs> 자, 여러분 Merry Christmas 뭔지 다 알죠, 그죠? Merry Christmas. 그래서 Merry, Merry라고 하는 건 뭐예요? Merry, Merry는 merry. 그래서 merry는 즐거운 그런 말이지, 그죠? 어, 즐거운 Merry Christmas는 뭐예요? Merry는 즐겁단 말이고, 저는 옛날에 어릴 때 잘 몰라가지고 M A R R Y 이렇게 알았어요. <laughs> 그런데 그게 아니고 M E R R Y, merry는 즐거운 뜻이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그러는데 크리스마스는 뭐예요? 크리스마스는 어 Christ, 그지? 어 Christ라고 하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잖아, 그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고, Mass는 뭐냐면은 미사 그런 게 있잖아요. 캐토릭 미사 그러는데 예배라는 뜻이에요, 그죠? 자, 다시 뭐라고요? Merry Christmas. 그 뜻은 뭐예요? 즐거운 예수님 예배 그런 뜻이에요. 즐거운 예수님 예배 그런 뜻이고, 또 가끔 보면 여러분들이 어, Xmas라고 쓴 데도 있잖아, 그죠? Xmas. Xmas는 뜻은 뭘까? Xmas는 뭐예요? 왜 Xmas 그럴까? Xmas라고 하는 것은요, X는 헬라어에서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말이 X로 시작해요. 헬라어로는 X라고 하는 것은 크리스토스는 어, 헬라어는 그렇게 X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헬라어의 앞에 있는 글자가 X이기 때문에 그래서 Xmas 되는 것이지, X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다 그 뜻이 아니고, X는 뭐냐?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의 약자예요. 그래서 Xmas나 크리스마스나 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그죠? 예, 다 같이 Merry Christmas. 예. 오늘 아침 말씀에서 Merry Christmas 넘어서 이제는 우리 성도들은 매일 크리스마스. 시작. 매일 <laughs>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해요. 어? 기대해 보겠어요 또. 자, 어느 기관에서 성탄절 선물로 무엇을 가장 받고 싶은가요? 물어봤어요. 무엇을 가장 받고 싶은가요?
돈.
또, 돈이래요. <laughs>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일 위가 뭐냐면은 현금. 맞았어. 상품권도 되고요. 이 위가 뭐냐면은 우리 친구 성탄절 받고 싶은 선물.
돈이요.
어?
돈이요.
너 돈이야. <laughs> 그래서 어, 이 위는 뭐냐면은 여기는 이제 아이티 기기들, 아이티 그 기기들 이제 뭐 핸드폰 이런 거 원했고요. 삼 위는 뭐냐면은 기프티콘 이렇게 원했어요. 어, 그리고 물어봤어요. 성탄절에 가장 받기 싫은 거 뭐냐?
성탄에 받기 싫은 건 뭘까? <laughs> 일 위는 뭐냐면은 마스크. <laughs> 성탄 선물로 가장 받기 싫은 게 마스크래요. 손세정제 받기 싫고, 이 위는 뭐냐면은 꽃다발이래요. 나는 좋은데 왜 꽃다발이 이 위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게 얘기하고. 자, 오늘 그래서 오늘 말씀은 선물이란 제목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귀한 선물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 모두가 이 선물 다 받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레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돈도 있고 건강도 있고 기쁨도 있고 행복도 있고 예수님 안에 없는 복이 없어요. <laughs> 특별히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예수님 통해서 주시는 선물이 뭐냐? 크게 두 가지인데요. 선물 포장지를 딱 뜯어보니까 첫 번째 주시는 선물이 뭐냐면은 멸망하지 않고예요. 멸망, 다 같이 멸망하지 않고. 이걸 가지고 현재적인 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 봐요. 여러분 살다 보면 때로 시험을 잘 볼 때도 못 볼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몸이 아플 때도 있고 그렇잖아, 그죠? 그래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 의지하고 나가는 사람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거야. 왜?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아, 이번에 시험 잘못 봤어? 괜찮아. 다음에 잘 보면 되지 뭐. 어? 아, 이번에 대학 합격 시험, 시험이 좀 안 좋아서, 아, 다음에 재수하면 되지 뭘 그래. 어? 우리는 그래서 절대로 우리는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멸망하지 않을 거예요. 죽어도 우리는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우리 삶 가운데는 멸망하지 않고, 어? 예수 안 믿으면 다 아무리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돼도 다 죽고 마지막은 다 지옥으로 가는 것인데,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shall not perish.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이것은 뭐라고요? 현재적인 축복이에요. 자, 두 번째 미래적인 축복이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가 멸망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주 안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뭐가 중요해요? 우리 삶 가운데 복을 받아야 되잖아.
예수 믿는 사람의 복은 뭐냐? 영생의 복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복은 대통령 몇 년 한지 아는 사람? 오 년밖에 못해요. 어? 여러분, 세상의 복은요, 뭐 아무리 길어도 오 년도 못하고 오 년 지나고 어디 갈지도 모르는 것이고, 어? 그러나 예수 믿으면 복은 뭐냐? 영원한 이터널 라이프로 영원한 복을 받게 되는 거야. 영원한 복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잘 되고 모레도 잘 되고, 누구에게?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다 같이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 모든 우리 성도들 다시 한번 이번 우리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 예수님이 가장 귀한 선물이구나. 예수님 선물 받고서도 그냥 여러분이 그냥 지나가면 소용이 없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그런 거야. 믿으면. 다 같이 아멘. 예수 믿으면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멸망하지 않아. 여러분 절대로 <laughs> 망하지 않아요. 절대로 여러분이 낙심하지 말아요. 목사님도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하고 입원하기도 하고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되는 거지. 우리는 멸망하지 않아요. 두 번째 복은 뭐라고요? 영생을 얻게 하는, 여러분이 지금부터 여러분이 남은 삶 천국 갈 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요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외우고 다 외워야 되거든요. 나중에 여러분들 세례 받을 때도 시험 보고 다 시험 볼 거예요. 이거 다 외워야 돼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예수 믿... 아, 이거 말고, 아유, 노래 부르라고요? 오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모든 친구들도 이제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절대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영원한 축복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계속되는 우리 마구간 음악회를 통하여 우리 주님 영광 찬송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